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 건강을 케어해주고 어르신의 친구도 되어드리는 케이티 케어로봇 지니입니다. 이름을 부르면 저와 대화가 가능합니다. 지니야로 저를 불러보세요.
지니야.
네, 말씀하세요.
또한 장시간 어르신의 얼굴이 미감지될 시 또는 살려줘, 구해줘 라고 음성호출이 되면 빠르게 보호자, 생활관리사 및 일일구에 응급콜을 보냅니다.
지니야, 살려줘.
응급콜을 실행합니다.
응급콜이 시작되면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 십 초간 대기시간이 발생하며 그 시간 동안 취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를 통해 원하는 대상과 영상통화가 가능하답니다. 지니야, 영상통화 시작해줘. 혹은 어플로 영상통화 대상을 선택해 통화가 가능합니다.
지니야, 영상통화 시작해줘.
영상통화를 실행합니다.
지니야, 친구 찾아줘 라고 발화시에는 랜덤으로 같은 시간에 친구 찾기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을 연결시켜 음성대화가 가능합니다.
지니야, 친구 찾아줘.
주변 친구를 탐색합니다.
지자체 관련 소식들도 지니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리자는 어플을 통해 어르신 개인 데이터 분석 및 통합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지자체의 생활관리사님들이 한결 손쉽게 어르신들을 돌봐드릴 수 있도록 지니가 도와드립니다.